웬일이야? 이 방에 옷 갈아입을 때만 들어오는 사람이 이젠 정신 좀 차렸어?
강 실장 자리로 가.
우린 이제 아버님 비밀을 공유한 동지라고. 부부궁합이 상극이면 동지애라도 발휘해가면서 사는 게 어때?
착각하지 마. 잘해보자고 이 방에 들어온 거 아니야. 형수님한테 죄송해서 할 수 없이 여기 있는 거야.
진짜 내가 그렇게 꼴도 보기 싫어?